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4년 8월 29일 목요 새벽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함께 나누실 하나님 말씀은 시편 106편 1절에서 12절까지입니다. 본문은 시편 105편과 함께 이스라엘의 역사를 통해 하나님을 찬양하는 역사시입니다. 본문을 통해서 성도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찬양하는 자 되어야 함에 대해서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첫째 묵상할 내용은 성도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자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시편 106편은 누가 지었는지 또 어떤 상황에서 지어졌는지 정확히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다만 106편 46절에 그들을 사로잡은 모든 자에게서 긍휼히 여김을 받게 하셨도다 라는 말씀을 근거로 이스라엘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을 때 지어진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본문 1절에 보시면 할렐루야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라고 하였습니다. 여기서 할렐루야로 시편이 시작된다 하여서 시편 106편은 할렐루야 시로도 불립니다. 시편에는 이렇게 할렐루야로 시작하는 시편들이 여럿 있는데 그 중에 시편 106편은 가장 먼저 소개되는 할렐루야 시입니다. 할렐루야라는 뜻은 찬양을 뜻하는 할렐의 명령형인 루가 붙어 할렐루 하면은 찬양하라의 의미가 됩니다. 찬양 가운데 할렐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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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복하는 가사는 찬양하라 찬양하라 찬양하라의 의미입니다. 거기에 야는 야훼 하나님의 약자인데 이 야가 붙어서 할렐루야 하면 여호와를 찬양하라의 뜻이 됩니다. 그러므로 본문 1절 할렐루야 여호와께 감사하라 라는 말의 의미는 여호와를 찬양하라, 여호와께 감사하라입니다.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라고 하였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감사해야 하는 이유를 밝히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선하십니다. 선하다는 의미는 좋다입니다. 잘했다고 엄지손가락 척 올려줄 때에 히브리어로 토브, 선하다라고 합니다. 하나님은 모든 선함과 좋음의 원천이 되십니다. 또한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라고 하였습니다. 인자하심, 즉 헤세드라는 말은 친절하며 자비로움을 뜻합니다. 하나님은 까마귀 새끼가 먹을 걸 달라고 울 때에도 먹을 걸 주시는 분이요, 과부와 고아와 나그네와 같이 의지할 데 없는 자들에게 베푸시는 자비와 친절하심은 끊어지지 않고 영원합니다. 그러므로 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라는 것입니다.
본문 2절에 보시면 누가 능히 여호와의 권능을 다 말하며 주께서 받으실 찬양을 다 선포하랴 하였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하신 권능을 우리는 다 알지 못하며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받기에 합당한 온전한 찬양을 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하나님의 권능은 매우 일부분입니다. 아직 드러나지 않고 감추인 하나님의 권능들은 셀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저희가 하나님께 드리는 찬양을 가지고 하나님께 드릴 찬양을 다 드렸다 할 수 없습니다. 본문 3절에 보시면 정의를 지키는 자들과 항상 공의를 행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였습니다. 여기 보시면 정의를 지키고 항상 공의를 행하는 자를 복이 있다고 축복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정의와 공의는 하나님께 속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을 행하는 자는 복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거짓된 삶을 복되다고 동경합니다. 하지만 잠언 9장 17절에 보시면 도둑질한 물이 달고 몰래 먹는 떡이 맛이 있다 하는 자를 어리석은 자라 하며 그들이 이르는 곳은 죽음과 지옥이라 하였습니다. 본문 4절에 보시면 여호와여 주의 백성에게 베푸시는 은혜로 나를 기억하시며 주의 구원으로 나를 돌보사라고 하였습니다. 여기 보시면 하나님께서 과거 주의 백성에게 베푸신 은혜와 구원을 다시 베풀어 달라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내려주시는 은혜와 구원은 부어주시고 또 부어주셔도 다함이 없습니다. 본문 5절에서는 내가 주의 택하신 자가 형통함을 보고 주의 나라의 기쁨을 나누어 가지게 하사 주의 유산을 자랑하게 하소서라고 하였습니다. 여기 보시면 하나님의 택함 받은 자들이 다시금 하나님의 구원을 입어 회복되기를 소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택한 백성들을 잊으시는 분이 아닙니다. 저와 여러분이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소망하고 구함으로 회복의 은혜를 누리며 하나님을 찬송하는 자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둘째로 묵상할 내용은 성도는 하나님의 구원을 찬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본문 6절에 보시면 우리가 우리의 조상들처럼 범죄하여 사악을 행하며 악을 지었나이다라고 했습니다. 여기까지 보시면 이전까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던 시인은 갑자기 회개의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과의 관계의 회복이 있어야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있다는 것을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회개 없이 관계의 회복은 불가능하며 하나님의 복을 받지 못합니다. 하지만 회개할 때에는 하나님이 주시는 회복의 은혜를 누리게 됩니다. 탕자가 그토록 큰 죄를 지었으면서도 다시 아버지 집에 와서 아들의 자리로 회복될 수 있었던 것은 그가 진심으로 자기 죄를 회개하였기 때문입니다.
본문 7절에 보시면 우리의 조상들이 애굽에 있을 때 주의 기이한 일들을 깨닫지 못하며 주의 크신 인자를 기억하지 아니하고 바다 곧 홍해에서 거역하였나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여기 보시면 먼 과거 이스라엘 조상들이 출애굽할 때에 홍해 앞에서 지은 죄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앞에는 홍해가 가로막고 있고 뒤에는 애굽 군대가 쫓아오는 진퇴양난의 위기 상황에서 너무도 당황한 나머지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베풀어 주신 그 기적과 능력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을 대신해 그들을 인도하던 모세를 향해 원망과 불평을 터뜨린 죄를 지었습니다. 본문 8절에 보시면 그러나 여호와께서는 자기 이름을 위하여 그들을 구원하셨으니 그의 큰 권능을 만인이 알게 하려 하심이로다 라고 하였습니다. 여기 보시면 비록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 앞에서 하나님이 베푸신 기적을 망각하고 불평하고 원망하는 죄를 지었음에도 하나님은 큰 권능으로 그들을 구원해 주신 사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왜 배은망덕하며 불평하고 원망하던 이스라엘 백성에게 구원의 손길을 베푸신 것입니까? 그것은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위하여 구원하셨다 하셨습니다. 즉 하나님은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이 이방인들 가운데 비방받지 않게 하기 위해 그리고 온 세계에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이름을 드러내게 하시기 위해 태초부터 예정된 구원 사역을 이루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이루신 구원은 얼마나 놀랍습니까? 본문 9절, 10절, 11절에 보시면 이에 홍해를 꾸짖으시니 곧 마르니 그들을 인도하여 바다 건너기를 마치 광야를 지나감 같게 하사 그들을 그 미워하는 자의 손에서 구원하시며 그 원수의 손에서 구원하셨고 그들의 대적들은 물로 덮으심에 그들 중에서 하나도 살아남지 못하였도다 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은 홍해를 꾸짖으셨다고 했습니다. 그러자 바다에 길이 생기고 또한 건너기 적합한 마른 땅이 되었으며 평지처럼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에게 평지였던 바닷길이 원수에게는 거친 길이 되어 애굽 군대는 그 가운데서 하나도 살아남지 못하고 멸망당하고 말았습니다. 본문 12절에 보시면 이에 그들이 그의 말씀을 믿고 그를 찬양하는 노래를 불렀도다 하였습니다. 홍해 기적을 경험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다 하였습니다. 그리고 홍해에서 얻은 승리를 통해 하나님을 찬양하였다 했습니다.
홍해에서의 승리가 얼마나 기뻤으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를 두고 찬양하였겠습니까? 아마도 그들은 두고두고 이 홍해에서 얻은 승리를 찬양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얻은 이 승리는 그들이 잘해서 이룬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그들은 하나님을 불신하고 원망하는 죄를 지었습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이 이토록 큰 승리를 주신 것은 하나님이 자기 이름을 위해 하나님 홀로 행하신 것입니다. 이것은 성도들이 얻은 구원과 승리를 두고 그것이 마치 자신이 뭘 잘해서 얻은 것처럼 교만해지지 말고 오직 하나님을 높이며 찬양해야 함을 말해줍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이 이루신 구원 앞에서 겸손하며 또 하나님을 높이고 찬양하는 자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의 연약함에도 저희를 구원하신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사 주님의 승리를 맛보게 하시고 주님의 이름을 높이며 찬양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믿음 안에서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